Help me please. 지난달까진 빵 셔틀 하다가 이달부터 담배를 승급했거든요. 오! 한국말 잘하네요, 흑인인데? 저 담배 좀 사주실래요? 두 갑 사고 잔돈은 가셔야 돼. 제가 피는 거 아니에요. 제 친구들 갖다 줘야 되거든요.
아니, 근데 난 못 도와줘. 형이 그런 사람이 아니야.
고3인데요?
뭐?
아니요?
아니요.
네. 전교 꼴찌인데요?
너가 싸움을 해. 막 때려.
비어?
맥주가 죽으면서 딴.
그래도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은 하루였다.
내가 다 찍어서 맞춰서 1등 했죠?
청소도 열심히 하죠.
네. 직거래 신청하신 분 맞죠?
어.
완전 새 제품이에요.
이거. 아유, 쇠밥솥인데 밥이야 당연히 잘 되겠죠.
아니 진짜 미쳤어?
아우 정상 맞고요. 아우 정상 맞고요.
아이고. 아, 이거 타. 내가 집까지 데려다 줄게. 저 분명히 직접 운전 안 한다고 했어요.
아무튼 좀 불쌍해. 지 마누란데.
꽉 잡아. 꽉 잡아.
꽉 잡아.
그래서 기숙사 쫓겨나서 오갈 데 없는 신세라고요?
그래서 나도 같이 지금 그 짓을 하자고?
아니요.
아니요.
아무튼 고맙다 야. 그나저나
표현이 많은 거야. 그게 죄야? 죄냐고.
그래.
아니라서 오빠서 좀 걱정은 된다.
뭔 일 있으면 바로 전화해.
현아 오빠랑 같이 사는 건 좀 아니잖아요.
굳이 친하게 지낼 필요 없잖아요.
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.